사춘기라서 그래. 어, 좀 있으면 괜찮아져 하고 건너뛰게 되면 그게 성인 우울로까지 연결될 수 있다는. 청소년 아이들, 네, 청소년 아이들이 본인이 우울해서 상담 받아보고 싶다 이렇게 호소해서 방문하는 아이들도 네, 많습니다. 이제 실제적으로 매일같이 학교 가고 시험 일정들이 많고 앞으로 해야 되는 현실을 놓고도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본인에게 이제 화가 난다든지 어, 나는 왜 이럴까? 음, 라는 의문을 가지는 아이들이 요즘 많더라고요. 청소년 우울 같은 경우는 성인들처럼 계속적인 감정이 가라앉는다는 것보다는 잦은 짜증, 폭발적인 화 이런 것들로 그 이면에는 이제 우울이 있어서 그렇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자칫 이런 이제 증상들이 어, 부모들이 봤을 때는 어, 자, 사춘기 아니야? 어, 사춘기라서 그래 하고 이제 덮고 가시는 분들도 많다는 거죠. 근데 이제 청소년 우울을 제때 치료적인 개입이 안 되면 이제 성인 우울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거. 감정 기복이 있고 이런데 그 부분에 왜 그런지 한 번쯤 이제 뭐 상담을 통해서 좀 점검을 하고 간다면 이제 적절한 예, 치료를 받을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부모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음, 우울감에서 조금 더 빨리 벗어날 수 있겠죠. 그래서 평상시에 감정의 변화라든지 음, 아이의 기분 같은 것들을 같이 나누는 습관이라 해야 될까요? 이제 가족 안에서의 소통이겠죠. 소통. 사춘기나 청소년기 아이들은 혼자 있기를 좋아하고 부모님과 대화를 원하고 바라지는 않아요. 혹시 아이랑 함께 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주어진다면 그때라도 어떻게 힘든 부분은 없는지 말을 틀 수 있는 기회, 그런 것들을 좀 해줄 수 있으면 좋은데, 제일 좋기는요, 유아기 아동기를 거쳐오면서 가족 안에서의 소통, 특히 이제 부모와 자녀 관계에 있어서 정서적인 부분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이 주어진다면 아이들과 훨씬 소통을 잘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한번 소개해 주세요. 그러니까
다양한 감정 카드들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감정을 한 개씩 뽑아보자 해서 뭐 기쁜이란 감정, 그리고 놀랐다, 자랑스럽다, 오늘 좀 힘들었다, 이제 카드를 한 장씩 뽑자 해서 이제 뭐 이런 걸 두고 이제 얘기를 나누죠. 뭐 엄마 같은 경우 오늘 엄마 사무실에서 일이 너무 많아서 힘들었어. 그냥 일상을 나눠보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어릴 때 대화를 잘 하지.
청소년기 되고 사춘기 돼서 아이와 대화를 한다는 건 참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그래도 아이와 어, 어떻게 해결책을 찾자고 한 게 이제 저희 전문가를 찾아오거든요. 그래, 엄마한테는 얘기 안 할 거니까 음, 선생님한테 가보자 이렇게 해서 이제 오시는 음, 케이스들도 많거든요. 일단은 부모님 면담을 먼저 하고, 아이는 그림 검사를 통해서 아이의 마음을 좀 읽고 아이가 지금 어떤 것 때문에 이렇게 힘든지를 좀 나누고, 아무래도 이런 우울감이라든지 심리적인 어려움은 감정과 많은 연관이 있거든요. 대부분의 아이들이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도 좀 표현할 수 있는 기회가 적절하게 있었다면 감정이 억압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감정이 폭발한다든지 이렇지는 않거든요. 뭐 적절한 비유로 들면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꽉 차면 마지막 쓰레기를 던지면 쓰레기통이 넘치잖아요. 그거하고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양육 환경에서의 이제 아이와 감정 소통하는 방법들을 알려줄 거고요. 아이는 이제 이런 우울감이라든지 무기력하고 이런 감정 조절이 잘 안 되는 아이들은 음, 인지정서 행동치료라고 해서 음, 인지적인 부분, 신념을 수정하는 부분 플러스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이제 생각 수정 플러스 정서적인 부분, 이제 미술치료나 놀이치료 이런 정서치료를 통해서 자기 감정 표현을 하고 그걸 또 통찰하는 시간도 가지고, 그러면서 이런 부정적인 행동을 긍정적인 행동으로 좀 바꿀 수 있는 인지정서 행동치료를 많이 활용하고 있거든요. 보통 이제 생각이 감정과 행동을 만든다는 그 대원칙에서 부정적인 생각이 많으면 아무래도 감정이 좀 많이 가라앉고 부정적인 정서가 많겠죠. 그러면 행동은 무기력하고 자꾸 가라앉고 아무것도 하기 싫다가 되는데, 생각을 좀 긍정적으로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면 정서적인 부분도 긍정적인 정서가 많이 일어날 거고 행동도 긍정적인 행동을 낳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생각이 참 중요하다는 거. 생각은 뭐 언제든지 긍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생각이 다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정서와 행동이 바뀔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려고 이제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명상을 들기도 하고, 또 심리치료는 일주일에 한 번 상담을 받는 거니까 이제 주중에는 명상, 그리고 이제 감사일기 쓰는 방법, 그리고 항상 부모님과 소소한 이야기 나누기, 그런 시간들이 좀 많이 일상생활에서 좀 변화가 된다면 아이들에게 훨씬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겠죠. 아이들을 키우면서 뭐 중요하지 않은 시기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부모님과 함께 지내는 이 시간이 인생을 놓고 봤을 때 가장 중요한 시기인 것 같거든요. 자존감이 항상 중요하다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데, 자존감의 뼈대는 어릴 때부터 부모로부터 들었던 긍정적인 말, 행동, 그런 것들이 이제 주축이 되어 자존감 뼈대가 만들어지는 것 같거든요. 그걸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심리적인 유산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자존감 뼈대만 좀 탄탄하면 성인 되고 이십 대, 삼십 대가 되어서 뭐 대인관계, 사회에 적응해서 살면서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고 일들이 정말 많은데 어디를 갖다 놔도 잘 적응할 수 있는 힘은 결국은 자존감인 것 같거든요. 완벽한 아이는 없잖아요. 그죠? 긍정적인 부분을 좀 많이 찾아서 지지도 많이 해주고 칭찬도 많이 해준다면 부모로부터 그런 긍정적인 피드백을 많이 받은 아이들은 밖에 나가서 항상 자신감이 넘치고 사회에 적응하는 데 있어서 두려움이 훨씬 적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에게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정말 이 아동기 청소년기를 지나면서 어찌됐건 아이들에게 있어서 긍정적인 부분을 좀 찾아서 일러주는 거, 엄마 아빠 아들 딸로 태어나서 정말 고맙다. 정말 엄마가 얼마나 행복하고 고마운지 몰라 하는 그런 진정성 있는 그런 말들이 아이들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거든요. 그런 말들이 모이고 모여서 이 사람이 정말 음, 단단하게 성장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된다는 거, 어, 어머님 아버님들이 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